협박이라는 의미도 똑같습니다. 자, 이 사건으로 인해서 이미 대장동 사, 어, 이 백현동 사건으로 인해서 당시에 로비스트였던 김인섭 씨 대법원 확정 판결 오 년 받아서 지금 형을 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시행사였던 정바울 씨도 마찬가지죠. 자, 그렇다면 <clears throat> 이, 이분들이 산 이유가 뭐겠습니까? 결국은 로비를 통해서 이, 이 종상향 사 단계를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이 건물을 지을 수 없는 곳에 건물을 지었다는 거 아니겠어요? 수천억의 이득을 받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러면 이재명 대표의 말대로 협박을 받아서 했다 그러면 이분들이 왜 죄를 받죠? 이분들이 왜 지금 실형을 사, 살아야 되죠? 그러니까 그런 이유가 없는 거예요. 근데 협박이라는 거는 뭔가 국토부가 자기의 어떤 의지를 가지고 자기의 어떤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당신 이거 안 하면 어, 구속될 수 있어? 아니면 징계 내릴 수 있어? 라고 이야기하는 게 협박이잖아요. 근데 저기 처리해달라, 즉 알아서 처리해달라를 협박으로 이야기한다 그러면 앞으로 모든 공문이, 즉 이 정부에서 내려가는 시도에 내려가는 모든 공문이 협박으로 들릴 수가 있습니다.
어. 어.
자, 그러면 그건 어떻게 해결해야 되죠? 자, 결국은 지금 이 사람들은 다 실형이 확정이 됐는데, 근데 이재명 대표가 그 당사자이지 않습니까? 즉 이 결정을 내린 당사자예요. 근데 당사자는 협박을 받아서 했다는 것도 무죄다라고 이야기를 한다 그러면 이분들의 재판도 저는 재심 신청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.